글로벌 선교 방송단과 함께하는 교계소식 전해드립니다. 부• 울• 경 본부에서 전해온 소식입니다. 캄보디아 선교지원센터 창립 예배가 최근 부산 해운대 캄보디아 선교지원센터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예배엔 김영만 선교사를 포함해 약 40명이 모였습니다. 말씀을 전한 부산 초대교회 최병국 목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영생을 얻게 하는 기쁜 복음의 소식을 전해야 한다며 복음을 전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캄보디아 선교지원센터를 설립하게 하신 것을 믿는다고 말했습니다. 굿티비 부• 울• 경 본부 김영수 목사와 조이 팰리스 대표 장인호 목사, 영광 우리빛교회 서재선 목사가 참석해 축하의 말을 전했습니다. 캄보디아 선교지원센터는 캄보디아 빈민촌과 시골에 의료 선교를 통해 복음을 전파하는 게 목적입니다. 내년 9월부턴 현지인 학생을 선발해 도울 예정입니다. 미국 오아시스 교회 박준호 교회 기자가 보내온 소식입니다. 제26회 한미연합 목회자 사모 세미나가 은혜 한인교회에서 열렸습니다. 쉼, 회복, 그리고 사명의 길이란 주제로 열린 이번 세미나에서 강사로 나선 하남 성안교회 정삼숙 사모는 십자가가 없는 사역과 사모의 역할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신다며 사모의 가치는 기도의 능력이라고 말했습니다. 미주 복음방송 등이 주최한 이번 세미나에선 강의 외에도 토크쇼와 레크레이션이 마련돼 참석자들에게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세빛 맹인 선교회가 오는 22일 서울 세종문화회관에서 제41주년 기념음악회를 엽니다. 이번 음악회는 시각장애인들을 중심으로 구성된 세빛 낮은 예술단이 주최하고 행정안전부와 서울문화재단, 한국수출입은행이 후원합니다. 예술단은 핸드벨 콰이어, 관악, 단소, 사물놀이 등의 공연을 선보일 예정입니다.